없고 그래서 외로울 수는 있겠지만 제가 대통령으로서 미국의 워싱턴에 가게 되면은 그곳에는 저와 동문수학했던 많은 친구들이 미국 정부의 주요 관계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진 학벌과 인맥 모든 것을 대한민국을 위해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스트리트에 가면은 저와 동문수학했던 훌륭한 친구들이 유명한 펀드매니저와 투자은행으로, 투자은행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대통령이 가서 뉴욕의 월스트리트에서 그 사람들에게 한국에 투자해달라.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투자자 friendly하고 비즈니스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이다. 영어로 설득하는 세상, 바로 내일 투표해 주시면 가능합니다. 그뿐입니까? 저와 같이 동문수학했던 인재들이 실리콘밸리에서 아이티 기업의 중견 관리자로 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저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사업하는데 규제나 장애물이 있다면은 대한민국의 아이티인 출신 대통령 이준석이 다 해결해 주겠다. 와서 투자해라. 한국에서 사업해라. Buy Korea 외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한민국의 정치, 저는 이제는 확연히 바뀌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오늘 마지막 날 이 대구에 와서, 경산에 와서 여러분에게 외치고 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구! 저희 친가와 외가 모두 대구 출신입니다. 그 대구에서 사실 어릴 때부터 저는 교육에 대한 엄청난 그런 투자를 받으면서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대구가 어떤 곳입니까? 영남대, 경북대, 계명대, 좋은 대학교들, 대구대학교를 다 있고 말 그대로 대한민국의 교육도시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이곳 출신 인재들이 산업화와 민주화 과정 중에서 얼마나 큰 역할을 했습니까? 사람 하나로 먹고 사는 대구 아닙니까? 전국에서 교육열이 가장 높은 곳 중에 하나는 이곳에서 우리가 꿈꾸던 것은 딱 하나입니다. 내 자식에게, 내 손자 손녀에게 내가 오늘 조금 덜 입고 덜 먹더라도 좋은 것만 물려주겠다. 그들에게 교육을 통해서 더 나은 미래를 물려주겠다. 이게 바로 대구 경북이 인재를 키워온 방식입니다. 저희 가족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저희 가족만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가족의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대한민국의 정신이 우리 모두에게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있다는 그 희망 속에 존재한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육, 칠 년 전에 조국 장관 사태를 겪으면서 상대 진영에 계신 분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분들은 조금 다른 얘기를 합니다. 가재, 붕어, 개구리처럼 살아도 적당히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주겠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우리 자식이, 자녀가 가재, 붕어, 개구리가 되는 것을 꿈꾸면서 교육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내 자식이, 내 다음 세대가 노력하면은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고 가장 좋은 것을 꿈꿀 수 있는 세상, 그게 바로 대한민국이고 대구 경북의 전신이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저는 가재붕어 개구리에게 이십오만 원 주겠다 이렇게 꼬시는 정치, 이것은 대구 경북에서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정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릴 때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니면 우리가 어렸을 때 들었던 말이 무엇입니까? 어떤 아저씨가 와서 맛있는 거 사준다고 같이 가자 그러면은 절대 따라가지 말아라. 우리는 이렇게 아이들에게 가르칩니다. 왜냐, 그것은 유괴범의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만약에 어떤 무책임한 정치인이 본인 돈도 아니고 국민들 세금 헐어다가 여러분에게 이십오만 원 주겠다, 뭘 주겠다, 뭐 해주겠다 매표하려고 하면은 그 사람에게 우리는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안 따라가겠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온 방식이고, 대한민국은 그런 단순한 매표 행위로 선거를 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 정치 되돌려 놔야 됩니다. 미래를 걱정하고 견실한 재정을 얘기하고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똑바로 구분하는 정치인이 바로 책임 있는 정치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많은 공약이 나와 있지만 상대 후보는 이거 해줄게, 이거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 말만 하고 다녔습니다. 저는 그런데 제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거는 지금 곤란할 수도 있겠는데요, 안 될지도 모릅니다, 죄송합니다, 이 말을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 이게 바로 젊은 정치인의 차이인 것입니다. 프랑스를 보면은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은 삼십 대부터 대통령이 됐습니다. 마크롱 대통령 앞으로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프랑스에서 대통령 퇴임하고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크롱 대통령은 정책적으로 선택할 때 지금 당장은 쓴소리더라도 삼십 년, 사십 년 뒤에 본인이 돌아봤을 때 부끄럽지 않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마크롱 대통령 지난 몇 년 사이에 연금 개혁한다, 노동 개혁한다 해가지고 욕 많이 먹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는 삼, 사십 년 뒤에 본인에게 부끄럽지 않은 정치를 할 겁니다. 그런데 평균 연령 오십팔 세의 여의도에 있는 우리 정치인들은 이제 정치적으로 십 년 정도만 버티다가 은퇴하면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번 국민연금 야합과 같이 오 년, 십 년만 버티는 데는 그런 야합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많은 분들 저와 함께 삼십 년, 사십 년 대구 경북에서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살아가야 될 뿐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는 오 년짜리 약속하는 포퓰리스트를 뽑을 수도 없습니다. 십 년짜리도 안 됩니다. 우리는 삼십 년, 사십 년 가까이 책임있게 함께할 수 있는 정치 세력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에서 압도적